안녕하세요. 운동하셨어요? 오늘은 스웨이 카운터를 해볼 텐데요. 이거는 지난번에 땅을 박차고 뒤쪽 뒷손 스트레이트 내는 거에서 잠깐 나왔죠. 그리고 예전에 무음성의 통영상으로도 올린 적이 있어요. 이 기술은 보시면 메이웨더가 잘 쓰는 기술이에요. 어, 물론 지난번에 했던 땅을 박차고 이렇게 뒤쪽 뒷손 내는 것도 메이웨더가 아주 잘 쓰는 기술이었고요. 그럼 바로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의 펀치가 되겠죠. 아마 눈썰미가 좋으신 분들은 제가 두 가지로 한 걸 느끼실 거예요. 보시면 첫 번째, 기본 스탠스에서 뒷발, 뒷발이 이렇게 들려져 있죠. 뒷발을 낮춰주면서, 그 다음에 낮춰주고 다시 땅을 박차면서 카운터를 날리는 거였는데, 보시면 뒷발이 땅에서 떨어져 있는 기본 스탠스에서 뒷발을 땅에 붙이면 몸이 자연스럽게 뒤로 갑니다. 요거 이용하는 거예요. 요거랑 약간 내가 몸을 뒤로 뺀다는 느낌, 요런 느낌, 요런 느낌으로 뺀 다음에 붙은 발을 밀어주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뒷발 자체를 뒤로 뺐다가 바로 치고 나가는 공격을 했었어요. 이 상태에서 뒷발 자체를 살짝 뒤로 하면 몸이 자연스럽게 뒤로 빠지죠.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했다가 바로 쑥 치는 그런 카운터 두 가지를 했었어요. 보시면 메이웨더는 그냥 이 상태에서 거의 허리만 해가지고 이렇게 날리는 카운터도 쓰는데, 그거는 허리가 좀 유연하신 분들이 쓰시면 좋아요. 저는 허리가 안 유연해가지고 못하겠고, 음, 이 펀치를 쓸 때 주의해야 될 상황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상대방이 잽, 나를 맞추는 잽에 맞춰서 쓴다. 그게 어떤 뜻이냐면 상대방이 two로 치면은 길게 들어와요. 이거는 스웨이로 잘 못 피해요. 그리고 보통 two를 치면은 이 two에서 안 끝납니다. 보통 더 들어와요. two에서는 깊이 들어오고 또 추가적인 공격 위험이 있으니까 쓰지 마시고, 잽! 잽도 내가 상대방이 맞추려는 잽, 맞추려는 잽, 깊게 들어오는 잽, 거기에 맞춰서 쓰시면 돼요. 어떤 걸 예로 들자면은 우리가 보통 레슨이나 스파링 하면은 여기서 인사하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잽을 던지면서 시작하잖아요. 그때 쓰면은 거의 백 퍼센트 맞아요. 어떤 뜻이냐면은 사람이 아, 인사하고 딱 칠 때 거기 맞춰가지고 딱 치면은 <laughs> 진짜 거의 백 퍼센트 맞아요. 근데 이건 <laughs> 비매너죠. 잘 아는 사람이면 어 이게 뭐야 하면서 어느 정도 이해를 할 수 있는데, 모르는 사람은 이거 싸우자는 건가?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안, 사, 안 쓰시는 게 좋아요. 보시면은 전체적인 원리는 쓱빵, 쓱빵, 쓱빵하고 거의 비슷한데 쓱빵보다 좀 더 간결해요. 쓱빵은 내가 뭐 ducking 형식으로 피하거나 아니면 몸을 틀면서 이렇게 때리는 건데, 이거는 가볍게 저기 뒷발을 낮춰주면서 치거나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뒷발을 살짝 뺐다가 밀어주면서 이렇게 치던가. 그렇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도 적고 좀 더 쉽게 낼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그만큼 파괴력은 떨어집니다. 이거를 맞춘다고 생각하면은 대충 그냥 강한 잽, 강한 잽을 맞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또 중요한 게 칠 때 이 정도만 치세요. 너무 이렇게 길게 가지 마세요. 이거는 어, 쓸모없는 동작이 됩니다. 어차피 상대방 들어온 거에 카운터 맞춰서 치는 거니까 가볍게 가볍게 이 정도만 치시고 치고 뭐 붙어서 클린치를 하시던가 아니면은 시중이었어요. 위빙 형식으로 들어가서 뭘 하시던가 아니면 더블 슛 공격도 이런 식으로 살짝 피하면서 이렇게 두 개 나가는 거. 여기 더블투 보시면은 어, 나와요. 더블투 보시면. 아니면 스웨이 카운터 치고 옆으로 빠져서 또다시 공격하는 방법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스웨이 카운터 치고 바로 앞손 연타 시작하는 경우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스웨이 카운터 치고 연달아서 바로 연타 들어가는 방법. 샌드백 연습하실 때는 지난번에 박차고 이거보다 훨씬 더 쉽게 할 수 있겠죠. 펀치 자체도 가벼운 거기 때문에 손목에 오는 부담감도 적고 뭐 쉽게 할 수가 있어요. 가볍게 이런 식으로 가볍게 할 수가 있어요. 해보시면 굉장히 유용한 기술이고요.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체육관 가서 운동합시다.